웬디 이천십구 SBS 가요대전 리허설 중 부상 얼굴 부위 부상 및 오른쪽 골반과 손목 골절. SM 웬디 건강 회복될 때까지 치료 전념. 연말 시상식은 웬디 제외 사 인이 컬래버 및 개별 무대만. 그룹 레드벨벳 웬디가 이천십구 SBS 가요대전 리허설 도중 낙상 사고를 당해 골반 및 손목 골절을 당한 가운데 소속사 에스엠엔터테인먼트가 향후 일정을 밝혔다. 에스엠엔터테인먼트는 이십육 일 한경닷컴의 웬디를 제외한 레드벨벳 멤버 네 명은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, 엠비씨 가요대제전에 출연해 예정된 컬래버레이션 무대, 엠씨 등 멤버 개별 무대만 참여하고 레드벨벳으로서의 무대는 진행하지 않는다라고 밝혔다. 이어 웬디는 현재 병원에 입원해 치료 중이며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치료에 전념할 것이라고 덧붙였다.